어떻게 좀 잘 주무셨어요?
예?
잘 못 잤어요. 낯선 환경이다 보니까.
홍진호 형 어제 그냥 바로 기절하던데.
아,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아, 힘들어요.
아, 운전하기 힘들겠네, 용석이 형.
아니, 얼굴이 이렇게 좀 부으신 것 같아요.
저 원래 아침에 엄청 부어요.
오늘은 메이크업도 안 되는.
네. <laughs> 머리도 아무것도 안 하고 용석이한테 전화해서 먼저 갈게 그럴까?
아니, 뭐라고 좀 해야 돼 이거. 아니 뭐 형도 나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열 시 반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몇 분이야?
아,
삼십오 분. 아 진짜? 왜 이러는 건지 도대체. 항상 그래, 항상.
전화 안 받.
아야.
어, 먼저 출발할게.
출발한다고?
어.
왜?
삼십 분에 출발하기로 했는데?
열 시 반에 만나기로 했는데.
아니 지금 채연 누나랑 지금 다 같이 있어 지금.
아,
아니 같이 있는 게 중요한 거 촬영팀이 여기 나와서 카메라 들고 있는데 형이
네가 왜 거, 아니 네가 왜 거기 방에 여자 방에 가 있어?
아니 여기 매니저 같이 있으니까 매니저가 채연 누나.
그 형이 채연 누나야?
너 뭐 하는데 안 나와? 여보세요?
개새끼야. <laughs> 형한테 그거 간 거 같은데?
그런 거 같은데?
어?
야, 씨.
야 이건 대놓고 이제 야 도전이구나.
지금 방금 욕, 욕한 거 맞죠? 야.
감독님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너가 너 지금
안녕하세요. 아, 어제 꿈을 꿨는데 누가요?
형한테 욕했냐? 나한테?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야 이 개새끼 여기까지 다 지켜줘야 돼.
그, 그 너, 너한테 한 소리, 너, 너, 이세민 너.
여기 다 들렸어. 여기 다.
형 이거 봐서. 아 진짜 형은 대박이다 진짜.
어, 괜찮아. 너한테 한 소리, 너, 너, 너. 우리 엄마가 너 제일 싫어해.
야, 나한테 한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나랑 통화했잖아.
전화기 인형이 들고 있는데.
아니야.
내 저 나랑 통화했잖아.
너, 아니야. 이게 세민이가 목소리 들리길래 어저께 제가 안녕하세요. 잘 주무셨어요? 어저께 꿈을 꿨는데 제가 마지막에 볼링 스트라이크를 팍 쳐가지고 우리 볼링 마스터즈가 우승하는 그런 꿈을 꿨습니다. 어저께.
아 이거 형 말 안 들어가. 지금 오디오 안 떠서 그냥 영상만 스케치야.
어, 어디 안 들어가. 영상만 찍는 거야.
아 말 많이 하고 있었구나.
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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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재밌어.
아, 그래?
어.
해, 뭐 해?
저 오디오 오디오만 나와.
어.
아, 여기 마이크 있잖아, 여기.
어디 어디?
여기 위에 있잖아, 여기.
아 저거 마이크 아니야.
야, 용석아.
머리했어.
음.
너 얘 머리숱이 점점 없어지네.
하지마 하지마. 아 여기는 지금 큰일 났어.
아, 그런 말 하지 마. 아, 그런 말 하지 마, 지금. 지금 대한민국 천만 지금 탈모인들을 지금 비해 지금
아 형 얘기한 건데 왜 탈모인을 얘기해?
아니 뭐 너 얘기하는 거야.
형 얘기.
그 다 그 해당되는 거예요.
아니 그냥 이렇게 비어 보인다고 오늘따라.
형, 아버지 생각하세요. <laughs> 대한민국의 모든 탈모인들이야 힘을 내십시오. 예, 저도 지금 여기 빠지고 있습니다. <laughs>
첫 갔다 왔네.
어, 나 서울 갔다 왔어.
서울 갔다 왔네.
아, 진짜로?
음, 그치.
늦게 왔네. 그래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게 너무 웃겼어. 아, 웃겨.
안녕하세요.
<laughs> 야, 근데 누나 이, 이 뭐라 그래야지?
반가워요.
이거를 코트라고 하는 거야, 이거를?
그냥 가디건.
가디건, 아, 이 가, 가디건이 이렇게 긴 것도 있어?
근데
응.
이거 사실 방에 있는 거 입고 나온 거야.
<laughs> 아, 그거를 패, 패션으로 승화시킨 거야?
<laughs> 나이트가운. 어, 나이트가운.
야, 대단하네, 대단해. 여기 마이크 <laughs> 근데 비 올 것 같아 지금.
죄송해요. 예, 제가 제일 늦었나요?
서울은 비 온다니까?
응? 어떻게?
어떻게 여기 <laughs> 비가
뭘 어떻게 해?
비 오면은?
하늘에서 오지 어떻게 와?
그럼
아니, 아니 비 오면 어떡하냐고.
비가 어떻게 와?
뭔 상관이야?
비 오면 비 와야지 어떻게?
우리가 야외에서 하는 건 아니잖아.
야외 야외
아, 그렇지. 아. 어. 세민아 자들을 갑자기.
가만히 있어.
응.
아니 닦아주려고 그런 건데.
정말
아니 이거 <laughs> 이거 가지고
닦아주려고 그런 건데 사람을 왜?
닦아주려고 지랄을 해가지고 그런 믿음.
야, 형 아침부터 욕하고.
야, 이세민 나가.
어 어딜 <laughs> 어디 들어가?
어디든 어디든
차 안으로 들어가?
들어가야 되겠어.
너 나가.
야, 피부가 <laughs> 좋, 피부 좋아졌어.
야.
뒤로 좀만 뒤로.
아, 보람 씨가 야, 옷 봐줘. 채연 누나가 메이크업 해줘. 와, 전생에 나라를 구했구만. 나라를 구했어. 야, 아침부터 무슨 복을
어, 언니.
그것도 해야지.
받아가지고.
아, 얘가 그런 거야.
점심
어?
아.
점심 김용석이 쏩니다.
자, 오늘 점심 용석이 형이 쏩니다.
보람아, 이거.
전 스텝 맞습니까?
요, 요, 요거 좀 열어줘. 예, 맞습니다. 내가 대답해.
맞, 맞아요? 맞아요?
이거 열어줘.
아이고 귀신이야? 아이고 아이고 하얀데?
좋아. 그 훨씬 뽀얗지 않아?
무섭게 생겼는데?
뽀얗죠?
이 before after 이렇게 나온 거야. 어, 이렇게.
아니 메이크업 한 얼굴 안 하는 얼굴.
형 뭐 발랐는데 보니까 얘도 하얗네.
안 발랐는데 뭘 발라?
얘 하얘.
그래.
뭐가 해?
얘 하얘. 뭐 발랐지 누나. 전문가 입장에서 진짜로.
어.
발라 발랐잖아. 니
발 그런 건 준비를 해야지 형. 방송을 하는 사람으로서.
오빠는?
눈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냐 너는.
훨씬 뽀얗네?
피곤해.
어, 가서
<laughs>
<laughs>
해줄게.
어저께 장기를 오래 둬가지고 경신 형이랑 둘이 누워서 밤새도록 장기 장군 <laughs> 이러다가 잤어. 장기를.
그래, 확실히 하니까 좋네. 갑시다.
갑시다.
자, 출발합니까 바로? 네. 저희 그럼 썬더로.
휴게소 안 들리고
휴게소 안 돌리고 썬더로.
자, 썬더의 오늘 누가 윤여진 프로님 여진이 형 누군지 모르지?
가서 확인해봐야지.
아, 보고.
아, 그거 얘기하지 말랬는데 또 그거 얘기했어.
아, 진짜로?
누군지 모르는 적.
아,
아, 벌써 아예 끝났어.
아니 커피 못 거야.
아예 이거는.
커피.
끝났어?
아.
윤여진 프로 보고 있나? 그거 아니면 어떡하지? <laughs>
일단 가자. 아유.
내 친구한테 반말한 거야?
갈게요. 출발할게요.
뭐?
출발. 출발.